뭐죠? 그렇게 하죠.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익숙해볼게요.
그렇게 하죠.
드디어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싸, 미리 피해놨는데. 뭐야, 잠깐만. 오씨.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뭐죠?
일단 보라님이 저걸 갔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슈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터지게 하고. 처음에 좀 위험하네. 오, 잠깐만. 바로 변신. 저게 되네. 자, 일단은 저 일단 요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죠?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저 희니 먹기 전에 내가 빨리 잡아야 되는데.
뭐죠?
베베 어디 있죠, 베베?
듣고 있습니다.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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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키지마! 벌쳐 있어서 지금 엄청 아픕니다, 저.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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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싸 아싸 놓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와, 좋아. 하나만 잡으면 돼 이제. 여기 숨어있자. 혹시 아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이제 뭐 죽어도 돼. 하나만 잡으면 돼. 하나만?
업그레이드 완료.
잡을 게 없나? 그렇게? 내가? 하나 없어? 하나? 와씨, 미쳤다 미쳤어. 하나가 아쉬워요 지금. 하나가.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 어디 가서 잡냐가 문제야. 이거 하나 못 잡으면 의미 없거든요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안 뽑으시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도 좀 뽑아주세요. 여기 숨어있자 일단. 지금 저기까지 가는 게 좀 불가능해요. 아니 뭐라도 하나만 뽑으세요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거 부셔도 쓰지 맙시다. 뭐 뽑으시는 거 없나 진짜? 지금 스컬지로 그냥 자폭해도 되거든요.
또 어떻게든 막았고. 아, 2분밖에 안 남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디파일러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가 좀 가능할까? 저기 좀 한번 도전? 그냥 가서 점사해서 잡기만 해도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efiler 어딨어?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죽었나? 죽으면 안 돼요.
네.
무적을 썼는데 있다, 있다, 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됐어! 모았습니다. <laughs> 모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씨, 아직도 여기 있어 여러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심지어 이거 제 거 됐고요. 나이스. 바로 그냥 과열 가져도 딱이죠 지금. 성장을 가? 아, 그래, 성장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 지금 과열 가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성장 가면은 꽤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좋죠. 됐고, 요거까지 같이 됐고. 근데 잡을 만한 친구 없어. 마린이 빨리 와야 되는데 이분들 그냥 다 엄청 모으시기만 해가지고. 어? 바꿔야 될 듯? 일단 스택 좀 쌓고. 나이스. 오, 둘이 싸웁니다. 와씨, 잠깐만. 방업 미쳤고 공업이 미쳤고, 이거는 노랑님 이길 사이즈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라진다.
저도 잡을 수 빨리 잡는 게 좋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 소리야.
나이스. 뭐 이거 죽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각?
아군이
오, 야, 뭐야. 왜, 뭐 안에 있다? 지갑도 죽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씨, 자, 이거 주황님 주는 거야? 4개? 4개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몽이까지 잡으면 더 모을 수 있습니다. 얘 아직도 살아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잡으면은 딱인데? 여러분? 그럼 또 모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 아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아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싸. 하나만 더 주면 됩니다. 오씨! <laughs> 왕건이다! <laughs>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Nice shot! Nice shot! 자, 이제 무적 없어서 여기 안에서 때려도 됩니다. 죽어도 그냥 이거 잡으면 이득 아니야?
잘 들립니다.
너무 많이 맞으니까 빠지고. 아싸, 엄청 많이 잡았고요. Oh yeah. 근데 이거 깨야지. 와씨, 대박. 아, 이거 지갑 돈 안 모아도 되겠네. <laughs> 안 모아도 되겠는데? 지금 견제도 없고. 이분 근데 어떻게 무적이지?
아군이
아, 이게 부셔졌구나. 오케이, 오케이. 대신에 방업은 엄청나게 쌓아주겠네. 하나, 둘, 6개 또 모았죠? 이제 과열 들어가면 됩니다. 방어 뭐 모은 거 진짜 이제 상관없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0업이네. 좀 말이 안 되는데? 딱 지갑 이제 채워질 것 같은 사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싸, 바로 그냥 과열까지 다이렉트로 또 모을 수 있나 볼까? 67원, 한 90원쯤 되면 갑시다. 기다리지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K, 아, 너 조합이 너무 좋은데 난낙강을 한번 써야 될 듯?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이무지입니다.
훌륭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지 과열까지 찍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이러면 이제 철거 맞을 것 같거든요? 잠깐만, 저거 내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피해주면 안 돼. 바꾸셨네, 아칸으로. 쭉. 이건 제가 잡아야 됩니다. 근데 이분 업그레이드 안 돼 있나? 되게 약한데? 아씨, 늦었어? 과일가게랑 책갈피 제가 잡아야죠, 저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해야겠다. 수채 없으면 좀 빡세겠는데? 오, 아, 괜히 썼다, 심이 지금까지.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피 여기 사이 있는 거죠? 갈피가 왜 와? 벙커 깨러 오는 거야? 그쵸, 안에 있어요. 안에 없네? 근데 방업이 엄청나게 늘어나가지고 제 공업으로 좀 빡셀 수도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난낙강을 뽑아놔야 돼. 84원, 82원, 90원대 잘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죠.
근데 일단은 적으로 돌리는 거니까 조심해야겠죠? 뽑는 순간 적으로 돌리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빈 벙커. 오, 난낙강 좋아요. 뭐 있나 이게? 안에? 아싸. <laughs> 꿀! 야, 얼마를 잡는 거야 이분한테서. 와씨. 떼고 잡고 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시간만 지나면 제가 엄청 좋죠. 바꿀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씨. 근데 빈결이면 좀 빡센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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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어. 아, 근데 저 빈결을 신경 너무 많이 써야 되는데. 4개? 어디서 좀 뺏어올 데 없나? 94만 가자. 저건 견제해야 돼요. 철거 맞더라도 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어디 가서 가져올 게 없네. 뽑아야지 갖고 오는데 뽑질 않아가지고. 자, 철거 저한테 오죠? 뭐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제 끝낼 수 있는 사람들은 빨리 끝내고 합시다. 이제 맞을 건 생각해야지 뭐 어쩌겠어요. 이분도 견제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다. 아씨. 이분 썼어요.
전투에 굶주렸다네.
키를 올려야 되나?
무슨 부탁인가?
일단은 잘 버텨야 돼. 또 하려고 또 대기 중. 비밀 정원.
무슨 부탁인가?
리버. 아, 지가 부셔졌지.
정신체 명령.
일단 볼들링 변한 거 thank you. 마린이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명령은?
오, 잡았고. 오, 또 잡았고.
정신체
아, 여기 이분은 끝내면 안 되겠다, 여러분. 영웅을 계속 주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좀 끝낼 수가 없네요. 아직 못 잡거든요, 이거? 지갑 나왔고. 그냥 난낙강이라도 이제 쓰면서 해야겠다.
사령관?
근데 스컬즈로 좀 박아주면은. 혹시 아직도 살아있어요. 전 더 좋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부탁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분은 못 끝내겠어.
굶주렸다네.
오, 잠깐만. 이제 일로 오면 안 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갑 잡아! <laughs> 살아서 와라 너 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이제 위로. 영웅을 놓고 가진 않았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아 잠깐만, 니마 일로 일로 일로. 안돼 안돼, 때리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 굶주렸다네.
슉. 만나깡 뽑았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적 썼어요. 빙결 무적이구나. 쓴 게 아니라. 이제 슬슬 이분 끝내야 되나? 킬수 채울 때까지 안 끝내는 게 좋을 것 같고, 저거 와도 뭐 크게 무섭진 않습니다. 제가 지금 업을 안 하고 있던 거예요. 과열에 뭐 이것저것 섞으면은 제가 노랑님보다 좀 위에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이분은 뭐야? 어우, 겹치기. 이 정도 비면 뮤탈보다 지금 제가 세지 않을까요? 근데 다음 판 철거 맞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 저는 이제. 근데 뭐 워낙 영웅이 많아가지고. 나 잡아줘. 아 근데 스톰 진짜 뿌리고 싶긴 하다. 와 근데 업이 진짜 좋으시고 갈 생각이 있어요 상대가 지금. 이분이 지금 그게 없습니다. 시민이 없어서 뽑지는 못하시고. 어허, 과연 나 좀 궁금하긴 해. 그냥 참관만. 아 근데 이거 업 차이가 근데 방업까지 생각하면 그렇게 차이 안 나고, 과열은 저밖에 없습니다. 보라님이랑 일몽이 잡았고. 과연 누가 승자야? 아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행관?
썼죠 빙결. 안에 거 때리자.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히라 이겼어요?
전투에 굶주렸다네. 행관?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pylon 죽다도 pylon
무슨 부탁인가?
됐고, 이제 빈결 부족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 굶주렸다네.
건물 회복도 나쁘지 않아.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거 과열을 건물 회복이면 사실 너무 좋고, 처음부터 수집을 너무 thank you로 해가지고 제가, 어허, 이분이 지금 이렇게 요거 막으려고 지금 근접 유닛을 뽑았는데 다크라서 오히려 지금 더 thank you고, 상황이 그냥 너무 좋게 흘러갔어요 저한테 지금. 시민도 저 지금 여유가 많습니다. 아, 많진 않네요 그렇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얼마 있지? 7원? 없죠? 특성 못 뽑았지? 이러면 노랑님은 이제 제 상대가 아닙니다.
내 뜻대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씨!
나 기다리고 있다고.
놀공 좋습니다. 됐어, 이제 죽어도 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대신에 이제는 좀 각오를 해야 되지 않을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 이제 저분이 남은 게 없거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부셔질 각오. 아, 근데 지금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Defiler 아까 이거 좀 보였는데. 와, 씨, Defiler 왜 이렇게 두드려 맞은 거지? 벙커 안에 뭐 있나 없나 뭐 확인 좀. 아, 있네, 하나가 있어요. 그럼 일단은 빨리 가가지고 여기를 먼저 깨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었다. 아씨. 그래도 깨는 건 문제 없죠. 근데 체력 회복이라 좀 아쉽네. 놔뒀으면 어차피 사는 거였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무적 있어도 뭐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이 두 명의 킬을 계속 먹으면은 개꿀입니다. 과연! 자, 저한테 박아주세요. 아씨. 좋아 좋아. 새콤달콤까지 생겼고요. 아, 걱정을 지금 안 해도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좋아. 그냥 이분들은 아마 둘 중에 한 명이 끝나면 나갈 것 같은 느낌이고요. 저는 이제 이 두 분만, 누가 난낙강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난낙강에 뭐 제가 시민이 없는데 인형 같은 거 나왔다 이런 진짜 대참사만 안 일어나면은 사실 상관없고요. 아, 내 새콤달콤 죽었다?
감지되었습니다.
지갑 나왔고 이제 슬슬 이분 끝내볼까? 미안해요. 빨리 영웅, 그래 영웅 다 뽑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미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센데? 좋아, 엄청 뽑고 있으시고. 자, 끝났습니다. 자, 진짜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이제. 아, 나도 이제는 진짜 뭐 모르겠어. 뭐가 내 거고 뭐가 진짠지 좀 헷갈려요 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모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죠? 끝났고 가자. 디팔 아까 있지 않았나요? 디팔 끌고 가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50업 찍고 갑니다. 러블리 다이라서 조금 빡세긴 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는 저는 과열에다가 뭐 이것저것 많아요. 유지도 있고 디팔로도 있고, 디팔로가 가장 큽니다. 심지어 무한 consume이 좀 가능하죠. 저그 유닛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이분 이제 바꿨는데 바꿔도 쉽지 않다. 왜냐면 오, 널커요. 시즈 모드가 돼있는 탱크가 있는데 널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몽이 잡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뮤탈 가자. 비밀여행까지 잡았고 쭉쭉 올라갈까요? 헬륨가스 때려도 죽을 듯? 나이스. 굳이 필요 없네. 완벽한 복수다. 그래, 지금 저한테 잡을 게 없습니다. 자, 끝을 내야죠. 시원하게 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디팔러 없이 싸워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톰도 있고 너무 많아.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가자, 그냥 싸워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도 많고. 아비터인가요 저거? 아, 근데 진짜 많네. 업그레이드도 좋으셔가지고 지금 우리 나오면 대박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비밀 정원 나쁘진 않지. 엄청 세. 갑시다.
고스트 작전 개시.
근데 비밀 정원이 저그 유닛이라서 consume 되는 거 아시나요? 아니야?
명령을 내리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개척 가지고 역시 수집이 이렇게 잘 터지면 너무 좋다니까.
무슨 부탁인가?
다 끌고 가자 이제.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밀정의 저그 유닛이 아니었구나. 러블리 다이어리만. 좋아. 오, 라이크 잡았고 저것만 때리면 되는 거잖아. 내꺼. 자, 붙자, 붙어! <laughs> 역시 울트라 몸빵.
우승 축하합니다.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